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배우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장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레위기 이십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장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레위기 이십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세움아, 내가 게임 캐릭터를 고르는데 고민이 돼.
내가 골라줄게, 내가 골라줄게. 어떤 캐릭터야?
하나는 공격력도 높고 방어력도 높은데 순종 레벨이 낮아.
그리고?
다른 하나는 공격력을 중간, 방어력도 중간인데 순종 레벨은 높아.
음, 그래서 무엇을 골라야 하는지 고민이 되는구나.
음, 공격력도 좋고 방어력도 좋지만 내 명령을 잘 따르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없다는 뜻이잖아. 하지만 아무리 내 명령을 잘 듣는다고 해도 공격과 방어를 잘 하지 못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세움아, 어떤 캐릭터가 좋을까?
음, 고민되긴 하네.
하루 종일 고민이야. 음, 이러다 게임 시작도 못하겠다.
<laughs> 드림아, 있잖아. 하나님이시라면 바로 선택하실 거야.
하나님?
응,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딱 한 가지거든.
오, 그게 뭘까? 궁금한데?
오늘 말씀을 잘 들어봐.
그래, 그래. 일, 이,
삼. 가정예배 출발!
출발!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이에요.
드림이를 따라 읽어보도록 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아멘!
아멘.
애굽에 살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숫자가 아주 아주 많아지고 있었어요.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많아지고 강해져서 자신들을 쫓아낼까봐 겁이 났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벽돌을 만들고 무거운 돌을 날라서 건물을 만들게 하고 쉴 새 없이 일을 시켜서 사람들의 숫자가 많아지지 못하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친구와 만나서 놀지도 못하고 마음대로 여행도 못 가고 아침부터 밤까지 매일매일 일만 해야 하니까요. 일하다가 다쳐도 병원도 가지 못하고 몸이 아파도 꾹 참고 일해야 했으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하며 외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리를 들었어요. 그리고 한 사람을 찾으셨어요. 바로 모세예요. 모세는 미디안에서 양떼를 돌보고 있었어요. 모세가 호렙산에 갔을 때 신기한 광경을 보았어요. 한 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잎과 가지가 타지 않고 있는 나무였어요. 참 놀라운 일이었지요. 모세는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타지 않는 나무를 자세히 보기 위해 가까이 갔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너는 신발을 벗어라. 너는 지금 거룩한 땅 위에 서 있단다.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두려워서 얼굴을 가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더욱 깜짝 놀랄 말을 하셨어요. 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단다. 너는 가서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거라. 모세는 절대로 그런 일을 할 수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어떻게 그런 엄청난 일을 하겠어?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모세와 늘 함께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에 힘을 얻고 하나님께 네 하며 순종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하지만 혼자서 일을 하지 않으시고 모세와 같이 네 하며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세요. 그렇다면 우리 일, 이, 삼 가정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네 하고 순종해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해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시며 능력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일, 이, 삼 가정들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나는 못할 것 같은데, 나는 힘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지 말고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나는 할 수 있어요 라고 순종하는 우리 가정들이 되길 축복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세요.
맞아요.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세요. 그럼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요송을 불러볼까요? 다 같이 요요요!
여여여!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출애굽기 삼 오 절 아멘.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아멘.
이제 우리 일, 이, 삼 가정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나 순종하기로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쓰임받는 가정들이 되길 축복해요.
오늘의 대화 주세요. 짠!
짠!
우리 가정이 오늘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가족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그럼 다음 주도 행복이 가득한 일, 이, 삼 가정예배로 돌아올게요. 가정예배가 시작되는 그날 다시 만나요. 모두들 안녕!
안녕!